골치 아픈 주방 트렌치 누수와 방수. 이것만 봐도 절반은 해결. 식당, 학교 및 병원 조리실과 급식실의 누수, 방수 문제를 한 번쯤 겪어보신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트렌치 누수 문제 핵심에 대해서 굳이 알 필요 없습니다. 트렌치 자체의 구조와 트렌치 마감재의 문제, 이 두 가지가 트렌치 누수 발생의 주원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막힌 방법이라도 있는 걸까요? 완벽한 방법을 찾는다면 물안새는 이중 트렌치를 꼭 기억하세요. 조리실, 급식실 트렌치 누수는 트렌치의 교체와 재공사로 해결할 수 있고 그 중심에는 반드시 좋은 자재, 즉 좋은 트렌치가 있어야 합니다. 트렌치 연구소의 설비 기술이 담긴 세계 최초 트렌치 누수 방지 시스템 물안새는 이중 트렌치는 타일의 탈락과 파손으로 인해 누수되는 물이 이중 설계된 사이드 윙 부분으로 회귀되어 안전하게 배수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트렌치 연구소는 병원과 학교 등 조리실, 급식실의 트렌치 누수를 한 번의 공사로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 연구하고 또 연구해 만들었습니다. 물안새는 이중 트렌치는 기존 제품과는 완전히 다른 구조의 설계와 마감으로 냉수와 온수를 아무리 많이 사용해도 열변형에 의한 수축, 팽창 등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자재의 판매와 공사 언제든지 가능합니다. 공사 의뢰 시 3년간 품질 보증, 하자이행 보증증권 발행해 드립니다. 이 정도면 믿을만 하죠? 그만큼 제품에 대한 자신이 있다는 이야기입니다. 병원, 학교, 군부대, 식당의 트렌치 누수 및 방수 문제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믿을만한 트렌치는 물안새는 이중 트렌치. 했던 공사토에서 2중 아니 3중 지출은 이제 그만하세요. 트렌치 누수 문제는 물안새는 이중 트렌치가 정답입니다. 제품의 구매와 공사는 문의주세요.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